핵전하란 말이 있어. 핵전하. 자, 핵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나트륨이라고 합시다. 나트륨 원자. 나트륨의 핵은 무슨 전기 띠죠? 플러스 전기 띠죠. 그래서 핵의 전하가 플러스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핵전하량이라고 하면요, 그 플러스 전기 세기를 말하거든. 핵전하량은 핵 속에 있는 양성자 개수에 비례합니다. 11번이죠. 그러면 양성자가 11개 있다는 얘기거든. 이 플러스 10이라는 숫자를 핵전하량이라고 불러요. 다음. 껍질이 3개가 있죠. 3죽이니까. 그럼 가장 바깥에 있는 전자를 원자가 전자 혹은 최외각 전자라고 하죠. 이 원자가 전자와 핵 사이에는 인력이 작용합니까? 반발력이 작용합니까? 인력이죠. 자, 이렇게 끌려가는 인력이 작용할 거 아니야. 그래서 핵전하량은요, 이렇게 알아두면 됩니다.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핵의 인력으로 알아두면 돼요. 핵전하량. 자, 이 핵전하량은 원자가 전자가 개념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정의에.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겁니다. 맨 바깥에 있는 전자가 느끼는 핵의 인력으로 알아두면 됩니다. 핵전하량, 핵의 인력. 다음. 자, 이 핵과 원자가 전자 사이에 또 다른 전자가 이렇게 놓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이 전자들은 전자들끼리는 서로 반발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바깥에 있는 전자가 다가오는 것을 얘들이 막아버려요. 혹은 밀쳐버립니다. 반발력. 반발력 한번 표시해볼까? 요렇게 다가오지만 이렇게 밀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둘 사이의 인력을 서로 방해한단 말이에요. 이러한 현상을 가리움 효과라고 불러요. 가리움 효과. 가리움 효과. 이 가리움 효과는 전자 반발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가리움 효과 때문에 원자가 전자가 느끼는 핵의 인력은 좀 감소하겠죠? 좀 줄겠죠? 그래서 가리움 효과를 반영을 시킨 핵전하량을 유효 핵전하량이라고 불러요. 유효 핵전하량. 핵의 알짜 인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알짜 인력. 핵의 알짜 인력. 그래서 핵전하량은 플러스 11이고 유효 핵전하량은 플러스 11보다 작은 숫자예요. 작은 수치예요. 인력이 그만큼 감소한다고. 예, 뜻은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자, 자료 하나 볼게요. 자료. X축이 번호인데요. X축이 번호. 번호가 커지면 양성자 숫자가 많아진다는 얘기잖아.
양성자 수가 많아지는 거잖아. 그러면 핵전하량은 어떻게 돼요? 커지겠죠. 그래서 핵전하량이 이렇게 증가하는 겁니다. 이게 핵전하량이야. 그럼 유효 핵전하량은 얘보다 좀 작게 나와요. 얘보다 작게 나와요. 이런 식으로. 이게 유효 핵전하입니다. 그러면은 이 차이값 있죠. 이거, 이 차이값. 감소한 폭. 이 감소한 폭이 가리움 효과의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가리움 효과는 번호가 커짐에 따라서 점점 커지고 있죠. 차이가. 이런 경향성이 있다. 자, 그러면 유효 핵전하량에 영향을 주는 요인을 알 수 있네요. 양성자 수네, 양성자 수. 그래서 유효 핵전하량에 영향 주는 요인은 양성자 수입니다. 양성자 수가 많을수록 유효 핵전하량 세집니다. 기억하시고. 그 다음 요인이 하나 더 있어요. 껍질수. 껍질수가 작아야 유효 핵전하량이 커집니다. 껍질이 많다라는 것은 얘네들 사이에 전자가 점점 많이 놓인다는 뜻이죠. 그럼 가리움 효과가 커져버리거든. 그래서 가리움 효과가 작을수록 유효핵전하량은 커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향성이 있으니까 두 가지 요인 알아두시고. 다음 유핵전하량의 주기성. 주기성은 그래프를 보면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X축이 원자 번호, X축이 번호 20번까지 나옵니다. Y축은 유효핵전하, Y축은 유효핵전하. 보조선을 긋습니다. 이렇게. 이게 보조선. 올라가는 형태거든. 이제 노란색이 그래프입니다. 그래프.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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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 20번에서 잘려요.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찍, 찍 이렇게 외우면 돼. 찍, 찍. 어차피 2주기와 3주기만 출제하거든. 졸고 있다. 졸고 있다. 2주기, 3주기만 나오거든요. <clears throat> 이게 수소, 헬륨, 다음에 리튬. 자, 이게 리튬이면 리나카 이렇게 되죠. 리나카. 리나카. 몇 쪽이니? 1쪽이죠. 1쪽이 유효 핵전하가 작은 애들이야. 왜 그럴까? 1쪽이면 각 주기에서 번호가 가장 작은 아이들이죠. 양성자 수가 적기 때문에 그래. 번호가 커짐에 따라서 보세요. 유효핵전하 증가하죠? 이 그래프죠, 이 그래프.
오케이. 그래서 번호 제일 큰 거, 각 주기에서 번호가 제일 큰 건 몇 쪽입니까? 18쪽이죠. 18쪽. 그래서 얘가 해, 네, 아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이제 이유 맞추면 됩니다. 이거 왜 증가합니까? 이유. 양성자 수가 많아져서. 양성자 숫자가 많아져서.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때 네온이 10번이고 나트륨이 11번이에요. 양성자 숫자 많아진 거죠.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이 감소할까요? 이건 껍질 수가 많아져서 그래. 껍질 숫자가 많아지게 되면 얘들 사이 껍질 수가 하나 늘면요. 얘들 사이에 껍질 하나 늘어버리면 전자 갑자기 많이 들어오거든. 가림 효과가 커지고, 혹은 껍질이 많아지게 하나가 더 생겨버리면 얘가 뒤로 쭉 밀려난다고 생각해도 돼요. 멀어지잖아요. 멀어지면 핵인력이 감소하는 거야. 됐어요? 찍, 찍 이렇게 외우면 돼. 자, 예제 한번 풀겠습니다. 칠판 보세요. 유핵전하 크기 비교해라. 유핵전하의 크기 비교. 나트륨하고 마그네슘 유핵전하 누가 더 커요? 마그네슘이 더 크거든. 나트륨은 몇 주기? 껍질수. 3주기, 3주기. 10번까지가 2주기입니다. 원자번호 10번까지가 2주기. 다음 11번부터 18번까지가 3주기거든. 3주기. 다음에 마그네슘은 3주기, 3주기. 이제 번호 보자. 나트륨 번호 몇 번입니까? 11번. 마그네슘은 12번. 양성자 수가 많으니까 핵전하량이 더 큰 거겠지. 그래프에서 찾아보세요. 나트륨 여기 있죠? 마그네슘 어디 있냐? 여기 있지? 보고 푸는 게 빠릅니다. 그 다음 네온하고 나트륨하고 네온 몇 번? 10번. 얘는 11번. 껍질 수 몇 개야, 네온? 2개. 나트륨은 3개. 됐어요? 그러면 지금 양성자 수는 한 개밖에 차이 안 나지? 큰 차이 없다라는 거야. 그럼 껍질 하나 더 많잖아요. 껍질이 많아지게 되면 유핵전하 감소하죠? 이렇게 되지? 이렇게 생각해서 푸는 것보다 그냥 그래프 보면 돼요. 네온 여기 있죠? 나트륨 여기 있죠? 됐어? 자, 어려운 게 이런 거야. 리튬, 나트륨 이거 비교해 볼래요? 리튬 껍질 몇 개인데?
영경이 잔다. 영경이 잔다. 리튬 2개, 나트륨 껍질 몇 개예요? 3개지. 그지? 리튬 2개, 나트륨 3개 껍질. 다음에 번호 봅니다. 얘 3번, 나트륨 몇 번? 7번. 이렇게 되면 애매하지 않냐? 누가 유핵전하가 더 큰지? 이런 거 맞추려면 그냥 그래프 외우는 게 상책입니다. 리튬 여기 있죠? 나트륨 여기 있죠? 이게 더 크다. 그래서 앞으로 유핵전하를 비교하라고 하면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그냥 개념 정도 말아두고 그냥 그래프를 외우세요. 보고 뒤지는 게 가장 빠르고 정확합니다. 이 그래프를 머릿속에 떠올리면 돼. 찍, 찍 이렇게 생겼다. 이게 유핵전하야. 찍 그래프 나왔지? 유핵전하는 핵의 인력으로 해석하라고 했어. 유핵전하 핵인력입니다. 그러면 핵 인력이 점점 세지면 핵이 전자를 막 잡아당기는 거니까 반지름 크기가 어떻게 되겠어? 감소하겠죠. 그래서 반지름하고 반대예요. 유핵전하하고 반지름하고는 반대 경향성이 있습니다. 오케이.